안녕하세요. 유월 삼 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부산시 동래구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석과 매물의 가격 변동, 그리고 급매물 정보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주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입니다. 주택 공급을 확대하고 일 주택 실수요 위주로 세금 및 대출이 완화해 서민주거 안정을 도모하겠다는 내용이 담긴 새 정부 경제정책 방향이 발표됐습니다. 생애 최초 주택구매에 대한 주택담보대출 비율 엘티브이를 팔십 퍼센트로 완화하고 일 주택자 보유세 공정시장가액 비율을 재산세는 육십 퍼센트에서 사십오 퍼센트로, 종부세는 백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로 낮출 예정입니다. 이에 팔월 이후 갱신권이 만료된 임차 수요 가운데 일부가 내 집 마련에 나설 것으로 예상됩니다. 다만 원리금 상환 부담이 만만치 않고 집값 상승 기대감이 낮은 상황이어서 매수세는 제한적일 전망입니다. 공정시장가액 비율이 육십 퍼센트로 하향 조정됨에 따라 다주택자들도 보유세 부담을 다소나마 덜 수 있게 됐습니다. 급히 처분해야 하는 유인이 약해지면서 버티거나 매도 시점을 미루는 움직임을 나타날 수 있습니다. 다만 수도권 외곽 지역 중심으로는 급등한 집값이 더 내리기 전 차익을 실현하려는 다주택자의 매물이 계속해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. 이에 따라 매물이 쌓이는 지역 및 단지의 국지적인 하락이 예상되는 가운데 하반기 입주 물량이 많지 않고 상대적으로 주택 수요가 유지되는 서울은 가격 하방 지지가 가능할 것으로 판단됩니다. 동래구 케이비 시세를 살펴보면 매매 가격 증가율은 마이너스 영 점 일일, 지난주 대비 마이너스 영 점 일 하락하였으며 매도자 우위지수는 백일 점 일, 지난주 대비 마이너스 영 점 일 하락하였습니다. 이번 주 전국 아파트 가격은 마이너스 영 점 영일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. 이천십구 년 칠월 이후 삼십사 개월 만에 하락입니다. 케이비부동산이 발표한 주간 케이비주택시장 동향 자료에 따르면 전국 아파트는 이천십구 년 칠월 이후 삼십사 개월 만에 마이너스 영 점 영일 퍼센트 하락을 기록했습니다. 광역시 중 인천은 마이너스 영 점 일육 퍼센트, 대구는 마이너스 영 점 일육 퍼센트, 대전은 마이너스 영 점 영오 퍼센트, 울산은 마이너스 영 점 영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경기도는 전주 대비 매매 마이너스 영 점 영사 퍼센트 하락, 전세는 영 점 영삼 퍼센트 소폭 상승을 기록했습니다. 수도권 매매는 마이너스 영 점 영사 퍼센트 하락을 기록했습니다. 서울의 매수 우위 지수는 매도자의 관심이 높은 비중을 보인 삼십구 점 사를 기록하면서 여전히 매수자의 관심보다 매도자 문의가 훨씬 더 많은 상태로 시장이 더욱 위축되고 있습니다.
다음으로 아파트 매물 호가 변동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. 부산시 동래구 전체 이백사십구 개 아파트 단지의 매물 개수는 총 삼천사백사십이 개로 지난주 대비 칠십 개 증가하였습니다. 십팔 개 단지에서 매물 이십이 건이 가격을 올리고 사십팔 개 단지에서는 칠십사 건이 가격을 낮췄습니다. 이번 주는 가격을 낮춘 매물이 오십이 개 더 많아서 호가가 다소 하락하는 분위기가 나타났습니다. 대략적으로 이번 주 가격 변동 단지와 매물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 명장동 이 편한세상 동네 명장의 백십이 동 고층 오십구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오 점 구억에서 오 점 오억으로 영 점 사억 가격을 낮췄습니다. 명장동 동남의 가동 중층 칠십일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사억에서 삼 점 팔억으로 영 점 이억 가격을 낮췄습니다. 명장동 동래동일 스위트의 백구 동 고층 육십칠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사 점 구억에서 오 점 오억으로 영 점 육억 가격을 올렸습니다. 이런 식으로 가격을 낮춘 매물은 파란색으로, 가격을 높인 매물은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. 전체 매물을 살펴볼 필요는 없을 듯하고 색깔의 분포를 통하여 전반적인 가격 변동의 흐름을 파악하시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혹시라도 전체 단지의 가격 조정 매물이 궁금하신 분들은 공지글에 나와 있는 블로그에 방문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현재 매물 호가와 최고 실거래가를 비교하면 전체 매물 삼천사백사십이 개 중에서 최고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천삼백구십 개, 사십 점 삼팔 퍼센트이며 호가가 낮은 매물은 구백칠십구 개, 이십팔 점 사사 퍼센트, 동일 매물은 팔십칠 개, 이 점 오삼 퍼센트입니다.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보다 십일 점 구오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이번에는 최근에 거래된 직전 실거래 가격과 호가를 비교해보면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이천백칠 개, 육십일 점 이일 퍼센트이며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낮은 매물은 이백팔십 개, 팔 점 일삼 퍼센트이고 가격이 동일한 매물은 육십구 개, 이 점 영 퍼센트입니다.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직전 실거래가보다 십오 점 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종합적으로 실거래가 추이를 분석해보면 부산시 동래구 이백사십구 개 아파트 단지에는 육백육 개 평형이 있는데요. 그중 백구십사 개 평형에서 삼십이 점 영일 퍼센트 비율로 직전 거래가격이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직전 실거래가가 최고 실거래가보다 낮게 거래된 비율은 이십팔 점 이이 퍼센트로 최고 실거래가보다 평균적으로 마이너스 십 점 육일 퍼센트 낮게 거래되었습니다.
이번에는 부산시 동래구 아파트 단지의 호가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. 명륜동 삼 창 평당가가 사천이백팔십오만 원으로 일 위로 나타났으며, 명륜동 세창 평당가가 사천구십오만 원으로 이 위, 사직동 사직 롯데캐슬 더 클래식 평당가가 삼천팔백육만 원으로 삼 위, 명륜동 명륜한신 평당가가 삼천팔백오만 원으로 사 위, 이어서 칠산동 덕산, 온천동 동래래미안아이파크, 명륜동 동래롯데캐슬퀸, 주상복합, 사직동 쌍용 더 플래티넘 사직아시아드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. 호가는 실거래가와 가격 차이가 크게 발생할 수 있으니 단순히 재미로만 참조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부산시 동래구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십 퍼센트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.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수안동 대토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이 점 팔삼억보다 팔십오 점 팔팔 퍼센트 저렴한 영 점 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십삼 점 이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온천동 동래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사구억보다 이십일 점 육구 퍼센트 저렴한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온천동 동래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사구억보다 이십일 점 육구 퍼센트 저렴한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사직동 사직쌍용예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일구억보다 이십 점 영오 퍼센트 저렴한 사 점 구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이 점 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온천동 온천대동다숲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삼 점 구팔억보다 십구 점 칠일 퍼센트 저렴한 삼 점 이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이십팔 점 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백십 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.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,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